따라서 성전에서 가르치심. 오늘 말씀도 28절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성전에서 가르치시는 것을 이렇게 아주 잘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회당이란 곳에서 말씀 전하는 것을 아주 잘했습니다. 성전과 회당의 특징은 뭐냐 하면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 있는 사람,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는 사람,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성전 혹은 회당이라는 겁니다. 회당은 바벨론 시대 때, 바벨론 포로 시절에 만들어졌던 그 유대인들의 교육기관인데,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만 성전이라고 생각을 했죠. 뭐 바벨론에 붙잡혀가서 거기서 이렇게 집 하나를 구별했다 그래서 그걸 성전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있는 곳에는 시나고게라고 하는 이 회당이 항상 존재를 합니다. 왜냐하면 성전에 갈 수 없으니까, 성전은 예루살렘에 있으니까, 거리가 멀어 떨어졌으니까 자녀들의 신앙 교육을 위해서, 또 믿는 사람들의 그 영성을 위해서 회당이라고 하는 걸 세워가지고 신앙 교육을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포로 시절에 많이 만들어진 게 회당입니다. 바울이 그 회당을 그래서 적절하게 이용해가지고, 왜냐하면 유대인이 있는 곳엔 회당이 있고 회당이 있는 곳엔 유대인이 있다. 그리고 회당 중심으로 모여서요. 그러니까 이 바벨론 포로질에 흩어진 유대인들이 막 그 바벨론 제국 전 국토에 흩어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곳곳마다 회당을 세웠습니다. 마을마다. 야, 오늘날 교회죠. 곳곳마다 세웠습니다. 대단한 사람들인 거예요. 어쨌든 그렇게 회당을 세워놓고 안식일 날이 되면 일 안 합니다. 자기들이 지금 포로로 잡혀왔는데 그발강가에서 가만히 울며 생각해 보니까 말씀대로 안 살아서 참 이렇게 됐구나 라는 결론을 내리고 그날부터 철저하게 말씀으로 살려고, 조금 더 말씀을 이렇게 잘 알았더라면 아주 참 좋았을 텐데, 알기는 알았는데 반밖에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땐 율법밖에 없으니까 이 율법을 철저하게 지켜야 되겠다고 생각한 것까지는 좋았는데, 이제 그게 자기의, 자기 자랑, 자기 공로가 된 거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우리가 지키면서 죄 안 짓고 살려고 하는 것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율법을 지킨다고 하는 거를 가지고 자랑하고, 율법을 지킨다고 하는 걸 가지고 자기 의를 내세우고, 율법을 지킨다고 하는 것을 공로화하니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알아들으셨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 율법을 통해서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이렇게 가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겁니다. 그렇게 하라고 율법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정반대로 달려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로 방향을 틀으려고 돌리려고 주셨던 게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주신 게 율법인데, 우리가 왜 이렇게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 왔을까? 이거 생각하다가 어머, 율법을 안 지켰나 봐. 말씀으로 돌아가자. 거기까지는 아무런 하자가 없다. 근데 제가 조금 전에 얘기한 율법을 지키면서 자기 자랑, 우리가 율법을 다 지켰다 라고 자랑하는 거. 자기 의, 율법을 다 지켰으니까 의인 됐다. 자기 공로, 내가 이렇게 율법을 많이 지켰으니까 하나님 앞에 이만하면 됐지 않아? 그리고 자기 공로, 이 세 가지를 이야기한 게 그게 이제 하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잘못 신앙생활을 하는 거와 잘 신앙생활을 하는 건 사실 종이장 한 장 차이입니다. 알려면 제대로 알고 모르려면 그냥 차라리 모르는 게 낫습니다. 왜냐하면 모르면 배우면 되니까. 근데 이게 뭐 안다고 그러면서 제대로 아는 것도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이렇게 보면서 제대로 알면 절대로 다른 길로 가라고 막 밀어쳐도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말씀으로 돌아가자고 하는 말을 가령할 때 그 말은 얼마나 좋은 말이에요. 복음으로 돌아가자. 근데 진짜 복음으로 가야지. 진짜 말씀으로 가야지. 말씀이 복음이고 복음이 말씀인데 복음으로 간다 그러면서 율법으로 가는 분들이 종종 있다는 겁니다. 예를 뭐 유대인들은 이 회당에서 이렇게 성전을 바라보면서 기도도 하고 또 자녀 교육도 시키고, 그래서 성전과 회당은 믿는 사람 혹은 믿으려고 하는 사람 또 신앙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거기다. 거기 가면, 그러니까 바울이 그 마케도니아 처소성 빌립보에 가서 물 강가로 나갔다 그러잖아요. 거기서 모여서 기도를 했어요. 그때는 또 그러니까 거기가 믿는 사람들이 있는 걸 찾아가야 됩니다. 가끔 선교한다고 참 오지로 가는 거예요. 아니, 이 바쁜 철에 오지까지 언제 가요? 오지가 갈 사람이 있습니다. 예, 선교사는 오지까지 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성경을 잘 보고 성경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사역을 하셨나, 바울이 어떻게 사역했는가를 우리가 잘 알고 우리가 그걸 따라서 우리가 살 때 이 짧은 인생, 시간이 얼마 없어요. 짧은 인생에 하나님이 이렇게 원하시는 대로 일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왜 성전에서 가르치시다라는 얘기를 제목으로 어제도 했는데 오늘도 또 하냐면 예수님이 성전에서 가르쳤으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유대에 올라왔는데 좀 그 신변이 좀 불안해요. 지금 사람들이 다 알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저렇게 내놓고 다니시다가 붙잡혀갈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언제 돌 맞아 죽을지도 몰라요. 예수님이 이렇게 안 믿는 사람들이 보면 예수님이 좀 겁이 없어요. 지금 예수님을 잡으려고 막 사람들이 눈에 불을 켜고 찾고 있는데, 아니 성전에 와가지고 내놓으라 하고 지금 가르치고 있잖아요. 오늘 첫 번째 말씀이 드러내고 말씀을 전하셨다. 그러니까 숨어서 말씀을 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드러내고 말씀을 전했다는 거예요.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숨어서 은밀하게 잡으려고 하는 사람이 무서워서 그냥 덜덜 떨으시면서 눈치 봐가면서 말씀을 전한 게 아니고요. 그냥 전하셨어요. 예. 그래서 맨 마지막에 보면 조금 더 있다가 이런 표현이 나와요. 조금 더 있다가. 그러니까 때가 안 됐다 그런 얘기입니다. 너희가 나를 잡으려고 그래도 때가 돼야 잡지, 때도 안 됐는데 어떻게 잡냐. 그러면서 조금 더 있다가가 어디 나오냐면요. 어디 있어? 금방 봤는데 안 보이네. 네, 33절에 보면 조금 더 있다가 이런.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말씀을 전하시다가 조금 더 있다가 아직은 때가 안 됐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때가 중요하다고 하는, 또 때가 있다고 하는 건 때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고 하는, 모든 거는 다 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별로 그 때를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이렇게 삽니다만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당당하게 드러내고 말씀을 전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내가 죽을 때가 아직 안 됐다 그런 얘기입니다. 죽는 것도 다 때가 있는 거지 뭐 아무 때나 죽냐. 그래서 리빙스턴이 유명한 말을 남겼어요. 근데 유명한 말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 이렇게 한번 딱 뒤집으면 성경에 다 있어. 성경에 다 있는 건데, 근데 표현을 이렇게 바꿔가지고 좀 이렇게 그런 분들이 하면 와, 좀 어떻게 좀 그런 말을 했냐. 사명이 있는 사람은 절대 죽지 않는다.
그래요. 어떤 사람은 비행기 타는 것도 무서워서, 나는 이북에 있는 분들만, 이북에 계셨던 분, 그분 비행기 안 탔잖아요. 그분만 무서워가지고 비행기를 안 타는 줄 알았더니, 아니 뭐 목사님 가운데도 비행기를 못 타는 분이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최근에 들었어요. 그래서 아니 왜 비행기를 못 타냐? 떨어질까 봐. 내가 이북에 계신 분이 저기 떨어질까 봐 무서워서 비행기를 못 탔다는 얘기 들은 적이 있어도, 아니 목사가 무슨 또 무슨 비행기 타면 떨어질까 봐 막 얘기, 내가 최근에 그런 얘기를 전해 들으면서 그래도 어떻게 제주도 한번 타고 갔다 왔대요. 그래서 야, 그거 무서워서 어떻게 타고 갔다 왔냐. 사명자는 안 죽어요. 안 죽어. 때가 돼야 죽지. 아무 데나 죽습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 전하셨어요. 드러내놓고 이렇게 복음을 전해도 안 죽어요. 때가 돼야 죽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목사님 이렇게 설교했다고 또 이슬람권에 가가지고 막 내놓고 막 나도 한번 해본다 그러다 돌 맞아 죽어요. <laughs> 그러지 마요. 돌 맞아 죽어요. 예수님은 어쨌든 때가 아직 안 돼서 이렇게 드러내놓고, 두 번째는 아는 것을 말씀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는 것을 이렇게 말한다. 여기 28절에 예수께서 성전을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아노니, 나는 아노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는 것을 지금 아는 게 뭐냐 하면 내가 어디서 온 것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습니다. 이 말도 결국은 내가 곧 하나님이라고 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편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 29절에 있는 말씀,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습니다. 아, 났다고 그러니까 아, 이거 피조물인가? 예수님 피조물 중에 한 분인가? 또 그가 나를 보내셨다니까 하나님이 보냈으니까 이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정도는 돼도 아버지, 하나님은 아버지, 예수님은 아들. 그러니까 급이 다르다. 이렇게 또 이렇게 이 글자를 자구적으로 이해해가지고 열심히 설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오늘 요한복음은 처음부터 끝에까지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우리한테 가르쳐 주기 위해서 쓴 복음서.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그래서 예수님은 아는 것을 이렇게 전하셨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을 알되 힘써 알자, 이런 말씀이 나와요. 호세아서요. 하나님을 알되 힘써 알자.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힘을 쓰면요, 하나님이 조금 하나님을 가르쳐 주십니다. 근데 그 조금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면 그게 얼마나 얼마나 우리 인생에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혹 어떤 책을 읽다가 책 한 권을 읽으면서 어떤 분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책 한 권을 읽으면서 적어도 그 책에 언더라인을 하나 정도 그을 수 있으면 책값 뽑았다고 생각해도 된다. 근데 책을 다 읽었는데 언더라인을 그을 게 없어. 여러분 책을 읽으면서 언더라인을 긋는다는 얘기는 거기에 은혜가 됐다는 겁니다. 그 구절에 막, 이야, 이거 은혜가 된다. 쫙 이렇게. 예? 그래서 언더라인을 긋는 거예요. 여러분 학교에서 시험 보러 공부할 때 언더라인을 왜 긋습니까? 이게 중요한 말씀이구나. 이거 시험에 나겠다. 그거 언더라인 쫙 긋는. 책을 읽으면서 언더라인을 쫙. 근데 언더라인을 긋다는 얘기는 깨달았다는 겁니다. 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깨닫는 말씀 되시길 주여 축원합니다. 부흥사 되는 거 성경 10절만 깨달으면 부흥사 된다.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성경 10절만 깨닫고 은혜 받고 깨닫고 있으면 부흥사 된대요. 실제로 10절 가지고 설교합니다. 10편 설교하는 거잖아요. 10절만 은혜 받으면 나가서 부흥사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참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아는 만큼 우리 인생에 변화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믿게 하는 말씀입니다. 여기 믿는다는 표현이 나와요. 31절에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왜 믿었을까? 예수님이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믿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오신다고 한들 이 예수님보다 더 표적을 많이 행하겠냐? 예수님이 얼마나 많은 표적을 성전에서 행하셨으면 그것을 보고 사람들이 야, 믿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오늘도 예수님이 이렇게 표적을 보이시면서 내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걸 드러내면서 이렇게 사람들을 믿게 하신 것처럼 오늘도 우리를 믿게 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살아 역사하는 표적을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고, 예수님이 뭐 2000년 전에 성전에서 표적을 보이셨으나 지금 우리 삶의 눈앞에 보여주시는 거나 뭐 하등 차이가 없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도 <clears throat> 이렇게 하나님의 말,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는 거를 이렇게 보려는 마음을 가지시면 보여주십니다. 무슨 비밀이 아니에요. 예. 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못 믿고 믿을까 말까 맨날 의심하며 도마처럼 우리가 사냐는 겁니다. 나 도마는 잘 믿었어요. 도마가 자꾸 이게 의심 많은 도마로 예화가 이렇게 쓰여져서 그러지, 우리에게 교육용으로 좀 이렇게 도마가 <laughs> 의심한 것도 같아요. 도마 훌륭한 분입니다. 인도까지 가서 복음 전하고 순교했다잖아요. 인도가 옆 동네가 아닙니다. 그 당시에는 걸어서 갔을 겁니다. 아마 선교사들이 걸어가다가 다 히말라야 산 넘다가 다 얼어 죽었습니다. 그게 못 가는 데입니다. 못 가는 데. 그 당시에는. 그 이후에 한참 세월이 지나 항해술, 배가 발달해가지고 배 타고 선교사들이 갔잖아요. 그래서 배가 막 항구로 이렇게, 이렇게 가면서 야, 배 타고 막. 근데 그 당시에는 그렇게 먼 곳으로 가는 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런 배 탈 수도 없어요. 다 국가에서 운영하는 배인데 어떻게 타요? 그러니까 걸어갔습니다. 걸어가다가 수많은 선교사들이 히말라야 산을 넘다가 죽었다. 그냥 복음 전하러 가는데 그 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나 그래도 가다가 죽어도 또 가고, 예수님의 능력이 탁월해요. 복음 받고 은혜 받고 이거를 내가 이제 그 땅끝까지 전하라고 했으니까 가야 된다고 그러고, 갈 길이 없으니까 걸어가야 되는데, 그래도 도마는 어떻게 어떻게 인도까지 세상에 가가지고 조금 더 사셨으면 한국까지 왔을 텐데. 그래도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한국에 온 분은 없어요. 그래도 인도까지는 도마가 왔잖아요. 아, 조금만 더 오면 중국도, 조금만 더 오면 한국도 없어요. 어쨌든 예수님은 믿게 하는 말씀을 전하셨다. 오늘 본문에 성전에서 예수님은 가르치셨는데 드러내고 가르치셨고, 아는 것을 가르치셨고, 믿게 하는 것을 가르쳤다. 믿게 하려고 표적을 보이시면서 가르치셨다. 그러니까 그냥 말로만 가르친 게 아니라 실제로 우리 주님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것 같은 사건, 죽은 사람을 살려내는 것 같은 사건들을 막 계속 보이시면서 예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성전을 그러므로 이렇게 나와서 말씀을 듣는 거 정말 중요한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이 살아 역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되 더 잘 믿게 도와주시고 확신 있게 믿게 도와주시고 그 예수님 인하여 힘을 얻게 도와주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